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자칭 왕이라고 한다면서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지금 보라 너희 왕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그런데 빌라도는 이 문제를 예수님께 직접 확인하고 질문도 했습니다. 그러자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도 나를 왕이라고 보느냐 아니면은 그냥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하는 소리냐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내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그렇게 말했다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은 내 종들이 싸워 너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했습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그러면 네가 왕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나는 왕이 맞다. 나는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는 왕이다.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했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이미 창세전에 언약의 백성으로 작정된 신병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 대속의 길을 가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이 십자가 대속 사건은 창세전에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점도 없고 흠도 없도록 만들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일어나야 될 사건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십자가 고난 사건은 우발적인 사건이 아닌 것입니다. 심지어 대제사장은 예수님이 유대민족을 위해서 희생양이 되어 죽어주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하다 그렇게 말했지요. 이 말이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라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이 절에 보면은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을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리라 했습니다. 이렇게 빌라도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모두가 눈에 보이는 세상에 속한 자라는 것을 예수님이 밝혔습니다. 다시 말해 진리와 은혜에서 배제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개입되지 않으면 우리도 모두 대제사장, 바리새인, 빌라도 같은 무리에 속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베드로, 사도 요한 이런 주님의 제자들도 예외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이 진리와 구원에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저 세상 사람들처럼 지금도 세상 풍속과 육신의 정욕, 암흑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쫓아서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들으면은 관심을 갖기는커녕 빌라도처럼 진리가 뭐냐, 진리가 밥 먹여주냐, 무슨 등도 안 같은 소리를 하고 있느냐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빌라도들을 보면서 우리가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들이다 하면서 멸시할 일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았더라면은 그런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을 하고 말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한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으면은 우리도 주님을 찌를 수밖에 없는 빌라도 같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으로만 우리가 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에덴에서 타락한 이후에 그 죄와 허물 때문에 예수님이 찔리시고 상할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눈이 뜨이고 귀가 열린 자들이 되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예수님의 그 은총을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이유는 본디오 빌라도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범한 이후에 우리 인간이 타락해서 내가 하나님이 되고 내가 주인 되는 죄를 범하는 나 중심으로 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대책 없이 나 중심으로 사는 이 나 때문에 예수님이 고난받는 길로 갔던 것입니다. 빌라도라는 이름의 그 뜻은 던지는 창으로 무장한 자라는 뜻입니다. 왜 창으로 무장을 해야 됩니까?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지요. 나라는 자아를 지키기 위해서 나에게 해가 되는 대상이라면 창으로 찌르겠다는 것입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본디오 빌라도는 출세 눈이 멀어 용이 저도한 인물이고 정치에도 일가견이 있었다 했습니다. 빌라도는 괜히 위험한 일을 건드려서 긁어 부스럼 만드는 일을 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자칭 유대인의 왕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청년 하나쯤을 죽이는 것은 빌라도에게는 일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괜히 유대인들의 그 종교 분쟁에 휘말려서 고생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더구나 아내의 꿈 이야기를 듣고 난 이후에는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심지어 유대 유월절 특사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애를 썼지요. 그래서 흉악범 바라바와 예수님 둘 중에 선택을 하라 했습니다. 아무 죄 없는 예수님에 비해서 폭도 바라바는 진짜 살인자였고 민란을 일으킨 자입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 율법을 지킨다는 유대인들이 착한 예수님을 선택하지 않고 살인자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외쳤습니다. 결국 유대 군중들의 그 외침 속에 빌라도는 예수님을 방면하겠다는 그 의지가 꺾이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빌라도는 흥분한 군중들을 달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채찍질형을 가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채찍질 할 때에 그 채찍 끝에 날카로운 납덩어리가 달려있습니다. 그 납덩어리가 예수님의 등짝을 휘감을 때마다 살점이 떨어져 나오고 피가 낭자하게 흘러내렸습니다. 거룩한 유월절을 지킨다고 이방인 관지에 들어오지도 않는 뜰에 서 있는 그 위선적인 유대인들 앞에 죄 없는 예수님이 피범벅이 되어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빌라도가 말을 하지요. 보라, 너희들이 싫어하는 왕이다. 이 정도쯤 되면 되지 않겠느냐 하는 마음으로 유대인들의 그 군중들의 심리를 진정시키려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군중들의 분노는 풀리지를 않았습니다. 더 분위기가 강경해졌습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난처한 표정을 지으면서 십오 절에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했지요. 그때 십오 절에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빌라도는 완전히 항복하고 맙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데 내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결국 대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왕이 가이사라고 자기 입으로 고백을 해버렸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누가 우리의 왕입니까? 인생은 누가 우리의 왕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본문 십사 절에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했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했습니다. 유대 영적 지도자들이 그들의 진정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가이사를 왕으로 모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유대 나라의 앞날이 암울할 수밖에 없는 거지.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함과 무지함 또 악한 것을 통해서도 당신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에 왔지만은 오히려 그들이 예수님을 고발해서 빌라도 앞에 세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가게 되지요. 이런 모습을 인간 생각으로 보면은 불쌍하게 보이고 실패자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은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오히려 유대인들의 그 이상한 짓을 통해서 더 확실하게 이루어져 버린 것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해 보니까 시간이 갈수록 죄가 없다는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자에게서 죄를 발견할 수 없다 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은 그럴수록 대제사장들은 유다 백성들은 빌라도를 더욱더 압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했습니다. 빌라도가 양심적으로 판결을 내려서 예수님이 죄가 없다 이렇게 한다면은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왕이라는 자를 풀어주면은 로마 황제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라 하면서 위협을 하지요. 무슨 말입니까? 지금 로마 제국에 가이사 황제가 있는데 감히 자기를 스스로 왕이라는 자를 그냥 방치하겠느냐는 겁니다. 이런 자를 처단하지 않는다면은 그 사람이 반역자다 이 말이지요. 이 사람을 처단하지 않으면은 당신을 고발하겠다 지금 그 말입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의 원대로 해주지 않으면은 황제에게 반역자를 두둔한 자라 하면서 탄원서를 써서 지금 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빌라도는 로마에 소환돼 가지고 신문을 받게 될 것이고 잘못하면 책임충을 당하고 직위를 잃을 수도 있는 그런 일입니다. 빌라도에게 있어서 자기 직위와 권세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양심의 소리를 지키느라고 자기 자리와 권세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위험한 일을 빌라도가 선택할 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민중들의 힘에 떠밀려서 예수님에게 십자가형을 선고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는 자신의 권세를 지키기 위해서 양심의 소리를 저버린 것입니다. 불의와 타협을 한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예수님의 말씀처럼 결국 권좌에서 물러나고 프랑스에 가서 죽었다고 합니다. 부질없는 그 권세 때문에 사악한 자들의 요구를 들어주고 권세를 계속 누려보려고 했지만은 그게 뜻대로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권세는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권세 가진 자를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십사 절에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했지요. 그러자 유대인들은 우리의 왕이 아닙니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진정한 왕이십니다. 그리고 진정한 재판장은 예수님이 되지요. 그러니까 이들은 참 왕이 되시고 만유의 심판자 되신 예수님을 거부하고 도리어 심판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들은 율법의 준행자이지 재판관이 아닌 것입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이 절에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에게 이웃을 판단하느냐 했습니다. 유대 군중들이 소리를 지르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했지요. 그러자 빌라도는 십오 절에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했습니다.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대제사장들은 겁없는 말을 했습니다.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 불신하는 말이 되고 하나님을 단절하는 선언이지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자들이 가이사가 우리의 왕이라고 지금 대놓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상황을 미리 비유로 말씀해 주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에 어떤 주인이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다른 나라로 떠나갔습니다. 이제 가을의 열매 추수 때가 되어 소출을 받으려고 주인이 자기 종들을 그 농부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농부들이 무도하게 종들을 잡아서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돌로 죽이고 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또 다른 종을 처음부터 더 많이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종들을 또다시 세도 주지도 않고 잡아서 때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할 수 없이 주인은 자기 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설마 내 아들은 존대하겠지 하면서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농부들은 그 주인의 아들을 보고 하는 말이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우리가 차지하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잡아가지고 포도원 밖으로 끌어내어 죽여버렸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 소식을 듣자 직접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기 위해서 군대를 끌고 와서는 그들을 모두 잡아서 진멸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때 소출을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롭게 세를 주고 갔다고 했습니다. 이 비유가 바로 지금 유대인들이 자행하고 있는 예수님 십자가 처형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던 예수님을 못 알아보고 십자가에 처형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이 민족적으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핍박에 십자가에 매단 그것을 회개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가이사 외에 우리 왕이 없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이 그렇게 외쳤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가장 열심히 섬긴다고 자부하고 있는 자들이 바로 대제사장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오 절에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했습니다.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놓아두고 가이사 외에는 우리 왕이 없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세상 권세를 잡은 로마 황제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우리 왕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의 아주 실상한 수준의 말을 내뱉고 있습니다. 이방인의 권세를 대표하는 로마 총독 빌라도 앞에서 지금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인 세상 왕을 왕으로 시인하고 있는 거죠. 성경에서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성전의 우두머리 독재자 한 사람의 단독 결정을 한 말이 아닌 것입니다. 당시 성전의 우두머리 집합체가 예수님을 없애려는 일에 함께 동의를 한 사건입니다. 또 그들을 따르는 소위 구약 율법을 따라서 하나님께 예배한 자들도 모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율법은 선악과를 입에 물고 태어난 원죄의 후예들로 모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대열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는 안내자 역할인 초라함과 같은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물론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로마 십일 장 삼십이 절에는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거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했습니다. 이렇게 율법에 잡혀서 눈이 어두워서 복음으로 오신 예수님을 못 알아보았던 것입니다. 이들의 그 무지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고발에 의해서 옷이 벗겨지고 채찍에 맞아 살점이 뜯겨 나오고 피가 낭자하게 흐르고 머리에는 가시면류관으로 씌워져 있고 이사야 예언처럼 우리 인간이 보기에 고운 모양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도 없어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러니 저들은 강력한 힘과 권세를 가진 그 황제를 향해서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메시아라는 것은 적어도 로마 황제처럼 그렇게 힘이 대단한 그런 권세 가진 자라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로마 황제를 이길 만한 그런 능력 가진 자가 나타나야 그가 진짜 메시아지, 그렇지 않고는 차라리 로마 황제가 우리의 왕입니다. 지금 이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사야 선지자는 메시아로 오실 분이 고운 모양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움도 없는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거라고 예언을 했는데도 이 말씀에 대해서 눈도 막아버리고 귀도 막아버리고 했습니다. 왜? 싫으니까요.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메시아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들려주는 대로 보여주는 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들의 안경을 끼고 적어도 메시아 좀 되려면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자기들 생각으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을 내 상식의 수준을 갖고 내 어떤 기본을 갖고 이 정도는 돼야 된다 이렇게 믿으면은 큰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아주 잘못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바로 그런 오류에 빠졌던 것입니다. 이들이 생각하는 메시아, 그것은 자기들 눈에 볼 때 화려하고 힘 있는 강력한 자, 그런 자를 믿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다는 유대인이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이든 모두 그렇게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동의를 했습니다. 오늘날도 이 세상은 여전히 힘있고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왕을 추구하고 동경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인간들이 남들 보기에 무슨 양심을 따라 뭔가를 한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우주의 중심에 자기 자신이 있는 겁니다. 모두가 나를 위해서 하고 있는 거죠. 예수 믿는 성도들조차도 자기 안에 있는 옛사람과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살고자 하는 이런 유혹에 빠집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뭔가를 분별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놓고 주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 하면서 감정적으로 바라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초보적인 이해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 매달려야 할 흉악범은 바로 나였다는 것을 깊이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이 세상에서 살아갈 큰 어려움이 없이 그럭저럭 잘 살고 있는 것을 은혜라고 편하게 생각하는 것도 이제는 내려놔야 됩니다. 예수님의 삶을 내가 닮아서 살아갔다고 하는 그 바울을 이제는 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과 너무나도 다른 것입니다. 바울의 삶에는 처참한 내용들이 많죠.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다. 사십에 하는 감한 매를 다섯 번 맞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돌에 맞고 세 번 파선하고 강의 위험, 강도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 위험, 광야 위험, 바다의 위험, 그리고 형제 중의 위험, 그리고 주리고 굶고 춥고 헐벗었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주님을 믿고 섬기고 주를 위해서 사역한다면 과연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하며 평가하겠습니까? 망했다고 생각하겠지요. 바울은 바로 그 망했다고 생각하는 그 길을 기쁨으로 간 사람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못 알아봤다는 것입니다. 성공한 그리스도, 성공한 메시아만 쳐다봤기 때문에 예수님 못 알아본 거죠. 어쩌면 오늘 이 시대에 아주 초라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진짜 신자일 수도 있습니다. 으리으리하고 화려하고 비카번쩍한 이런 사람들이 가짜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적으로 성공한 가이사가 아니고 세상에서 고난받으시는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알아보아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세상에서 믿음 때문에 환난, 시련, 고통을 당한다면 오히려 그것으로 하나님께 크게 감사하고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 믿고 응답받고 좋은 일만 계속 생기더라, 그걸 자랑으로 삼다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좋은 일도 있겠지만은 그것을 늘 추구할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겸손한 왕, 사랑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철장으로 다스릴 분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그의 입에서 이양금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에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육 일 전에 베다니 나사로 집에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예수님이 거기에 참석했지요. 죽은 지 사 일이 되었던 나사로가 예수님이 오셔서 살려주었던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잔치를 베풀어 예수님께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리고는 마리아는 그 감사를 예수님께 발을 씻을 물로 대신하지 않고 순전한 나드를 가져다가 예수님 발에 붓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았습니다. 그 나드의 향은 오늘날도 사용되는 향으로서 성경 아가서 보면은 왕의 식탁이나 왕의 결혼식에 사용되는 향유입니다. 그 귀하고 비싼 향유를 순전한 상태로 부었습니다. 그러자 그 향이 온 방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 향기롭고 아름다운 광경을 본 가룟 유다가 그 상황을 좋게 받아들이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질타하지요. 당신은 어찌하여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지 않느냐 했습니다. 가룟 유다가 가난한 자들을 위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사실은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 한 일은 아니었다 했습니다. 그 속셈은 그 향유를 돈으로 바꿔서 자기가 회계 책임자니까 돈궤에 넣어두면은 몰래 내가 가져갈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은 구제하면 얼마나 좋은 일인데 착한 일인데 이렇게 말을 해놓고는 사실은 그걸 통해서 자기가 이익을 챙기겠다, 이런 계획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뭐 사람들이 하는 말을 백 퍼센트 믿을 수 없다는 거죠. 그 말 속에는 또 다른 생각들이 담겨있을 가능성이 대단히 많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단은 듣고 주위를 잘 봐야 됩니다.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정죄하고 함부로 좋게 말하고 나쁘게 말하고 그렇게 말할 일이 아니라는 거지요. 세상이 그렇습니다. 이래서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그녀를 가만히 두라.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니라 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최소 세 번 이상 십자가에 달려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말을 아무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님의 이 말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할 일이 뭐가 있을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고심 끝에 한 것이 바로 하나, 예수님께 향유를 붓는 일이었습니다. 그 향유를 예수님의 발을 씻긴 것입니다. 여기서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을 씻겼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시신을 닦는 일로 주님은 받아들였습니다. 나의 장례를 위해서 준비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이 죽는다는 소리에 아무도 관심이 없는데 오직 여인 한 명 마리아가 거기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그 소중한 향유 하나를 깨뜨려서 예수님께 부어드렸는데 가룟 유다는 오히려 그걸 흑심을 품고 저거 팔아서 구제헌금으로 나한테 들어오면 내가 챙길 수 있는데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걸 허비한다면서요. 비난하고 있습니다. 참 세상은 복잡한 곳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가룟 유다가 마귀의 심부름꾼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온전히 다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우리는 사람을 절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그저 이해하고 품어주고 기다려주고 그런 대상입니다. 주님, 가룟 유다가 이런 말을 해도 네가 도둑놈이다 이렇게 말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냥 인간이 그럴 수 있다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리고 회개하라고 몇 번 기회를 주지요. 차라리 너는 안 태어났으면 더 좋을 뻔했다. 무슨 말입니까? 정신 차리라 이 말이죠. 회개해라 이 말입니다. 사람은 실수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나도 넘어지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일어서야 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